악명 높은 울버린 슈퍼히어로에 대한 열다섯 가지 사실. 울버린은 슈퍼맨이나 캡틴 아메리카만큼 유명하지는 않지만 꽤 흥미로운 슈퍼히어로입니다. 로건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진 울버린은 그의 능력을 부여하는 잔인한 실험에 연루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생을 살았고 나중에는 기억을 잃게 되었습니다. 울버린은 엑스맨에 합류하여 프로페서 X, 비스트, 사이클롭스, 아이스맨과 함께 싸웠습니다. 울버린의 열렬한 팬들을 위해 그에 대해 잘 몰랐던 몇 가지 사실을 소개합니다. 울버린의 만화책 키는 오 피트 삼 인치 약 일 점 육영 미터. 이렇게 사나운 성격의 캐릭터를 생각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울버린이 거대한 남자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만화에서 울버린은 실제로 오 피트 삼 인치 약 일 점 육영 미터입니다. 엑스맨 프랜차이즈에서는 카메라 트릭을 사용하여 울버린이 실제보다 짧아 보이게 합니다. 이는 휴 잭먼이 육 피트 이 인치 약 일 점 팔팔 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울버린은 캐나다에서 마블 판매를 늘리기 위해 만들어졌다. 울버린은 북미에서 마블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편집장 로이 토마스는 캐나다 슈퍼히어로의 창작을 요청했습니다. 마블의 작가이자 아트 디렉터인 렌 와인과 존 로미타가 그를 창조했습니다. 로건은 울버린의 본명이 아니다. 울버린은 로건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부모는 그렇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임스 하울렛으로 태어났습니다. 로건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얻었는지에 대한 여러 이론이 있지만 만화에서 그의 동료 로즈가 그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로건이라고 부른 것이 가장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설명입니다. 휴 잭먼은 역할을 오디션할 때 울버린이 무엇인지 몰랐다. 휴 잭먼은 이 캐릭터를 오디션할 때 울버린이 무엇인지 몰랐다고 인터뷰에서 인정했습니다. 그는 울버린이 어떤 형태의 늑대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했습니다. 전설적인 배우에 따르면 호주에는 울버린이 없기 때문에 그는 그러한 동물의 존재조차 몰랐습니다. 울버린은 스페인어로 지유피에이알디오로 번역된다. 엑스맨의 울버린은 스페인어로 지유피에이알디오로 번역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지유피에이알디오가 실제 울버린이 아니라 치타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휴 잭먼은 엑스맨의 셔츠 없는 장면을 위해 삼십육 시간 동안 탈수 상태를 유지했다. 엑스맨 프랜차이즈의 셔츠 없는 장면에서 완벽한 몸매를 표현하기 위해 휴 잭먼은 삼십육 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이 방법은 탈수요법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는 근육질로 보이기 위해 체내 수분을 줄이려 했습니다. 잭먼은 팬들에게 집에서 이를 시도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 결과가 재앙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글렌 댄징은 엑스맨에서 울버린 역할을 맡을 뻔했다. 울버린과의 외모가 유사하고 키가 작으며 만화에 대한 지식이 많았던 글렌은 엑스맨에서 울버린 역할을 맡기에 적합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로건은 첫 번째 선택이 아니었기 때문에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원래 선호되었던 인물은 더그레이 스콧이었지만 그는 감독과의 불화로 기회를 잃었습니다. 로건은 여러 인터뷰에서 휴 잭먼의 울버린 연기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훨씬 더 나은 연기를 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울버린은 스파이더맨 이천이에 카메오 출연할 예정이었다. 휴 잭먼은 울버린이 이천이 년 스파이더맨 영화에 카메오 출연할 예정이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의상이 어떤 것에 고정되어 있어서 발견되지 않아 카메오의 아이디어는 즉시 폐기되었습니다. 울버린의 발톱은 신체가 아닌 장갑에서 나오는 것으로 기획되었다. 작가 렌 와인이 울버린의 개념을 구상할 때 그의 발톱이 신체가 아닌 장갑에서 나오는 것으로 설정했습니다. 후에 보다 현실적인 아이디어로 인해 마블은 발톱이 그의 신체에서 나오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휴 잭먼은 체육교사였다. 울버린 역할을 맡은 휴 잭먼은 거만하고 저속한 태도를 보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가 매우 솔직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그는 영국의 어핑햄 학교에서 체육교사로 일했습니다. 이후 시드니의 기술대학교에 입학하여 커뮤니케이션 학사 학위를 pursued했습니다. 다크클로는 울버린과 배트맨의 조합이다. 아말감 유니버스에는 울버린과 디씨의 배트맨을 결합한 캐릭터인 다크클로가 있습니다. 이 슈퍼히어로는 뉴 고담시에서 활동하며 단독으로 일합니다. 울버린은 음주와 흡연을 좋아한다. 울버린은 만화뿐만 아니라 스크린에서도 음주와 흡연을 많이 합니다. 이는 그의 치유 능력 덕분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인간과 달리 로건은 술과 담배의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한때 두 개의 얼굴을 가졌다. 마블의 아티스트 존 번은 울버린의 얼굴을 그렸지만 그의 동료 아티스트 데이브 콩럼이 이미 다른 얼굴을 그려서 이전 호에 공유한 사실을 몰랐습니다. 존 번이 이를 알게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이 그린 얼굴을 사용하여 울버린의 유명한 적인 세이버투스를 창조했습니다. 울버린은 세이버투스와 수년간 갈등을 겪었으며 그의 생일에 그를 죽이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다른 작가인 크리스 클레어몬트는 세이버투스가 울버린의 아들이기를 원했지만 다른 작가들은 반대했습니다. 울버린에게는 아들이 있다. 울버린과 같은 팬들은 그의 과거에 대해 오랫동안 잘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놓쳤던 것 중 하나는 그에게 다켄이라는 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언캐니 엑스-포스라는 만화에서 밝혀졌습니다. 다켄은 울버린의 유일한 아들이 아니며 그는 에리스타라는 또 다른 아들도 가지고 있지만 그는 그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한때 수염을 가졌다. 존 로미타가 울버린 스케치를 그릴 때 그는 그에게 수염을 주었고 이 모습은 인크레더블 헐크 해시태그 백팔십에서 출판되었습니다. 이후 울버린이 엑스맨 해시태그 일에 등장했을 때 수염은 사라졌습니다. 대신 데이비드 콩럼은 그에게 매우 긴 귀를 주었습니다. 수염이 있었다면 울버린은 그렇게 무섭지 않았을 것입니다.